아빠 안녕.
잘 자.
어, 오랜만이다.
한국우수 전래동화 사십삼. 신나는 모험을 떠나는 이야기. 재주꾼 여섯 형제. 옛날 어느 산골에 가난한 부부가 살고 있었어요. 부부에게는 늦도록 아이가 없어 밤낮으로 정성을 다해 빌었지요. 신령님, 자식 하나만 점지해 주세요. 점지하다. 신령이 사람에게 자식이, 생, 자식이 생기게 하여 줌. 지극한 정성으로 마침내 부부는 아들을 얻었어요. 아이는 일곱 살이 다 되도록 말도 못하고 걷지도 못했어요. 여덟 살이 되어서야 비로소 말도 술술 잘하고 벌떡 일어나서 여기저기 뛰어다녔답니다. 아이는 자라면서 힘도 점점 세졌어요. 쌀 한 가마니쯤은 한 손으로 번쩍 들었고 도끼질 한 번으로 커다란 나무를 쿵 쓰러뜨렸지요. 가마니, 짚으로 엮어 만든 곡식 따위를 담는 자루. 우리 마을에서는 힘으로 당할 사람이 없어. 사람들은 모두 혀를 내둘렀어요. 아이가 열다섯 살이 된 어느 날 조 한 마를 얻어 밭으로 갔어요. 말, 곡식이나 액체의 분량을 세는 단위, 되의 열 곱절. 아이는 밭에 조를 골고루 뿌리지 않고 큰 구덩이를 파서 거기에 몽땅 쏟아 부었어요. 얼마 뒤 아이는 밭에 나가보았어요. 조를 쏟아부은 구덩이에 새싹들이 쑥쑥 돋아나 있었어요. 아이는 새싹 한 포기만 남겨두고 나머지는 모두 뽑아버렸어요. 그러고는 그 한 포기에 거름을 잔뜩 주었어요. 조야, 어서 무럭무럭 자라거라. 조는 엄청나게 잘 자랐어요. 얼마나 큰지 수백 년은 된 듯한 느티나무만 했어요. 수많은 조의 나달이 주렁주렁 달렸지요. 나달, 껍질을 벗기지 않은 곡식의 알갱이. 가을이 되자 아이는 도끼로 조를 쿵쿵 찍어 쓰러뜨리고 조의 나달을 거두었어요.
좁쌀을 모두 쓸어 담으니 무려 천석이나 되었어요. 좁쌀, 조의 열매인 쌀. 석, 곡식 따위의 양을 나타내는 단위. 한 말에 열 곱절. 그래서 아이는 조천석이란 이름을 얻게 되었어요. 조천석은 좁쌀 천석을 마당에 가득 쌓아놓고는 아버지와 어머니에게 말했어요. 이제 세상 구경을 하고 오겠습니다. 그동안 좁쌀을 팔아 필요한 것을 사세요. 오냐, 우리 걱정은 하지 말고 잘 다녀오너라. 집을 떠나 산길을 걸어가던 조천석은 큰 단지를 굴리며 오는 사람을 보았어요. 단지, 배가 부르고 목이 짧은 항아리. 보아하니 힘이 무척 센 것 같은데 나하고 팔씨름 한번 하지 않겠소? 이긴 사람이 형이 되고 진 사람이 동생이 되는 거요. 좋소이다. 두 사람은 끙끙 팔씨름을 했어요. 조천석이 이겼지요. 이제부터 내가 형이다. 너는 단지를 잘 굴리니 단지손이라고 부르겠다. 조천석은 단지손, 조천석과 단지손이는 함께 길을 떠났어요. 얼마쯤 가니 어떤 사람이 고목나무 아래 누워 잠을 자고 있었어요. 고목나무, 나이가 아주 많은 나무. 그런데 그 사람이 코를 골 때마다 고목나무가 마구 흔들렸어요. 콧김이 무척 새었기 때문이에요. 저 사람도 힘께나 쓰겠는걸? 깨워서 팔씨름이나 해보자. 조천석과 단지손이는 콧김 센 사람을 깨웠어요. 우리랑 팔씨름을 해서 이긴 사람이 형이 되고 지는 사람이 동생이 되기로 합시다. 그럽시다. 조천석과 단지손이는 콧김 센 사람과 팔씨름을 해서 이겼어요. 우리가 이겼으니 너는 이제 동생이다. 너는 콧김이 세니 콧김손이라고 부르겠다. 조천석과 단지손이와 콧김손이는 함께 길을 떠났어요. 얼마쯤 가니 어떤 사람이 황소를 몰고 있었어요. 이련! 그 사람이 한번 소리치자 황소가 놀라 기절하고 말았어요. 삼형제는 그 사람과 팔씨름을 해서 이겼어요. 우리가 이겼으니 너를 동생으로 삼겠다. 너는 목소리가 크니 소리손이라고 부르마. 고맙습니다, 형님들.
조천석과 단지손이와 콧김손이와 소리손이는 함께 길을 떠났어요. 그리고 길에서 또 두 명의 장사를 만나 동생으로 삼았어요. 장사, 강한 의지와 체질이 굳센 사람. 장작을 기막히게 잘 패는 장작손이, 배를 똑딱 잘 만드는 똑딱손이었어요. 조천석은 동생들에게 말했어요. 이제 우리는 여섯 형제가 되었구나. 앞으로 서로, 서로 힘을 합쳐 열심히 살자꾸나. 재주꾼 여섯 형제는 사이좋게 어깨동무를 하고 길을 떠났어요. 한참 가다 보니 밤이 되었어요. 여섯 형제는 빈 오두막에서 하룻밤 묵어가기로 했어요. 밤이 으슥해지자 바깥이 떠들썩해졌어요. 으슥하다. 무서운 느낌이 들 만큼 조용하다. 누가 찾아왔지? 여섯 형제가 밖을 내다보니 호랑이 여섯 마리가 입맛을 쩝쩝 다시며 어슬렁어슬렁 다가오고 있었어요. 여섯 형제는 밖으로 나가 호랑이와 맞붙었어요. 조천석은 호랑이를 번쩍 들어 던지고 단지손이는 호랑이를 단지처럼 대굴대굴 굴렸어요. 콧김손이는 호랑이를 콧김으로 휙 날려버려, 날려버리고 소리손이는 고함을 질러 호랑이를 기절시켰어요. 장작손이는 호랑이를 장작 패듯 두들겼답니다. 똑딱손이는 똑딱배를 만들듯 마구 쥐어박았어요. 그러자 호랑이들이 여섯 형제에게 말했어요. 잠깐! 우리 장작 쌓기 내기를 하자. 좋아. 여섯 형제는 힘을 합해 장작을 쌓기 시작했어요. 먼저 소리손이가 산을 향해 소리를 지르자 온 산이 흔들리며 나무들이 쿵쿵 쓰러졌어요. 그 다음에 단, 단지손이가 나무들을 굴려오고 장작손이는 눈 깜짝할 사이에 장작을 팼어요. 조천석은 장작들을 던져 산처럼 쌓았고요. 여섯 형제는 장작더미 위에 올라 소리쳤어요. 장작더미, 장작을 쌓아 올린 무더기. 어떠냐? 너희들이 졌지? 그때 호랑이들이 흥! 하고 장작더미에 불을 붙였어요. 불을 끄려고 콧김손이가 콧김을 세게 불었어요. 하지만 바람이 일어 장작불이 더욱 잘 탔어요.
걱정 마세요, 형님들. 이때 똑딱손이가 배를 똑딱 만들더니 요술 물병을 던졌어요. 요술 물병에서는 물이 계속 흘러나왔어요. 마침내 장작불이 꺼지고 호랑이들은 물에 빠져 죽고 말았지요. 자, 이제 우리 집으로 가자. 조천석은 동생들과 함께 배를 저어 의기양양으로 의기양양하게 집으로 돌아갔답니다. 엄마 아빠랑 함께 읽어요. 재주꾼 여섯 형제. 옛날 옛적 재주 많은 여섯 형제 이야기. 재주꾼 여섯 형제는 힘센 여섯 형제가 용기와 재주로 세상 구경을 하면서 호랑이를 물리친다는 내용으로 이 이야기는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면서 내용이 조금씩 다르게 변하기도 했습니다. 다음은 또 다른 재주꾼 여섯 형제 이야기에 등장하는 주인공들입니다. 먼 곳을 훤히 내다보는 먼데보기, 단단한 자물쇠도 손톱만 대면 열 수 있는 연이딸깍, 무거운 짐을 질수록 더 쌩쌩 달려갈 수 있는 지나마나, 맞을수록 기분이 좋아지는 마지나마나, 뜨거울수록 추워서 덜덜 떠는 뜨거, 뜨거워도 차, 몸을 제 뜻대로 늘렸다 줄였다 하는 늘었다 줄었다의 이름을 가진 여섯 쌍둥이 형제도 있습니다. 이들은 흉년을 맞아 고생하는 마을 사람들에게 관가 곳간의 쌀을 훔쳐다 나누어 주고 잡혀갑니다. 하지만 볼기를 때리고 펄펄 끓는 기름솥에 집어넣어도 아무 소용이 없어 여섯 형제가 무사히 풀려났다는 이야기입니다. 두 가지 이야기 중에서 여기서는 여섯 쌍둥이 형제의 이야기보다는 늑대 나이 조천석과 다섯 형제 이야기가 더 배울 점이 많은 듯하여 이 내용을 채택하게 되었습니다. 재주꾼 여섯 형제는 재주가 뛰어난 형제들이 펼치는 모험 이야기도 재미있지만 개성이 넘치는 별난 이름 또한 퍽 흥미롭습니다. 조선시대의 도량형, 길이, 부피, 무게 따위의 단위를 재는 법. 옛날 조선시대에는 공간의 단위로 집을 지을 때는 방 한 칸, 초가 삼 간, 아흔아홉 칸 등과 같은 식의 일정한 크기가 있었습니다. 길이를 나타낼 때에는 한자, 두치, 세푼 등의 단위가 쓰였고 곡식의 양을 잴 때는 한 되, 한 말, 한 섬, 한 석, 천석, 만석 등과 같은 식으로 단위, 양의 단위가 있었지요.
조선시대에는 길이, 부피, 무게를 재는 도구를 관청에서 만든 다음 각 지방으로 하나씩 내려보냈습니다. 각 도의 관리들은 이것을 기준으로 각 마을마다 필요한 만큼의 복제품을 만든 다음에 위조를 막기 위해서 불도장을 찍어 각 고을로 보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만약 불도장을 위조한 사람이 있으면 차명에 처하고 그 가족은 노비로 떨어지는 큰 벌을 받았습니다. 주곡과 잡곡. 벼와 보리를 주곡이라고 하고 그 나머지 조, 수수, 옥수수, 메밀, 피, 기장 따위를 한데 묶어 잡곡이라고 부릅니다. 잡곡이라는 말은 벼와 보리를 주식으로 먹고 그 밖의 곡식은 이 주곡이 모자랄 때 보태서 먹는 보조 식량이라는 뜻으로 주곡보다 낮추어 부르는 말입니다. 논에서만 가꾸는 벼는 물이 부족한 산간지대나 밭에서는 재배할 수 없었고 겨울을 거쳐야 하는 작물인 보리는 따뜻한 남부지방에서만 재배될 수 있었기 때문에 겨울이 추운 북부지방에서는 잡곡이 벼, 보리와 같은 주곡 노릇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중 조와 메밀은 중국과 우리나라에서 오랜 재배 역사를 가진 식량 작물 중 하나입니다. 산골 마을에 살던 착한 부부가 아들을 낳았어요. 그런데 그 아들은 일곱 살까지 말도 못하고 걷지도 못했어요. 그러다가 여덟 살이 되자 벌떡 일어나서 뛰어다니기 시작했답니다. 아이는 힘도 세서 쌀 한 가마니를 한 손으로 번쩍 들었어요. 열다섯 살이 되던 해 아이는 아주 특이한 방법으로 좁쌀 농사를 지어 조를 천석이나 거두었어요. 그때부터 아이의 이름은 조천석이 되었답니다. 추수가 끝난 뒤 조천석은 세상 구경을 떠나기로 했어요. 조천석은 길을 가다가 다섯 명의 힘센 장사를 만나 의형제를 맺었, 맺는데 조천석의 동생이 된 장사들은 커다란 단지를 잘 굴리라는, 잘 굴리는 단지손이, 센 콧김으로 커다란 고목나무를 흔드는 콧김손이, 고함을 질러 황소를 기절하게 만든 소리손이, 장작을 잘 패는 장작손이, 똑딱똑딱 배를 만드는 똑딱손이랍니다. 이 여섯 명의 재주꾼 형제는 무슨 일을 겪게 될까요? 퀴즈 일. 조천석은 조농사를 어떻게 지었나요? 이. 조천석이라는 이름은 어떻게 해서 붙여진 건가요?
삼. 여섯 명, 여섯 명을 형제로 맺게 해준 것은 무엇이었나요? 사. 여섯 명의 재주꾼 형제 이름을 말할 수 있나요? 한국 우수 전래동화 사십사. 신나는 모험을 떠나는 이야기. 솥 안에 든 거인. 어느 산골 마을에 지혜로운 한 소년이 살고 있었어요. 어느 날 아버지가 집을 나서며 말했어요. 얘야, 산에 가서 나무를 해오마. 그러니 집 잘 보고 있거라. 네, 아버지. 조심해서 다녀오세요. 소년은 하루 종일 집안일을 열심히 하였어요. 그런데 밤이 깊어가도록 아버지가 돌아오지 않았어요. 다음 날 아침까지 아버지는 아무 소식이 없었어요. 소년은 몹시 걱정이 되어 발을 동동 굴렀어요. 아버지에게 무슨 일이 생긴 게 분명해. 아버지를 찾으러 가야겠어. 소년은 용감하게 산으로 올라갔어요. 아버지! 어디 계세요? 소년은 큰 소리로 아버지를 불렀어요. 하지만 소년의 목소리만이 메아리가 되어 돌아올 뿐이었어요. 메아리, 소리를 지를 때 마주 울리는 소리. 소년은 산속을 오랫동안 헤맸어요. 배도 고파오고 기운도 점점 빠졌지요. 안 되겠다. 잠시 쉬었다 가야지. 소년은 커다란 나무에 기대어 쉬다가 그만 깜빡 잠이 들고 말았어요. 그렇게 얼마나 잠을 잤을까요? 갑자기 소년의 앞에 산신령이 나타났어요. 산신령, 산을 맡아 보호하는 신령. 얘야, 어서 일어나거라. 네 아버지가 잘못된 거인에게 잡혀갔단다. 네? 아버지가 거인에게 잡혀갔다고요? 그럼 어떻게 해야 아버지를 구할 수 있나요? 벼룩 한 말, 빈대 한 말, 바늘 한 말을 준비하여 거인의 집을 찾아가거라. 벼룩, 사람과 동물의 피를 빨며 병원균을 옮기기도 함. 빈대, 사람의 피를 빠는 동글 납작한 벌레.
산신령은 이렇게 말하고는 홀연히 사라져 버렸어요. 그 순간 소년이 잠에서 번쩍 깨어났어요. 큰일 났네. 어서 아버지를 구해드려야겠어. 소년은 구르듯 산을 내려, 뛰어내려가 마을 사람들에게 사정 이야기를 했어요. 저런 못된 거인 같으니라고. 우리가 도와주마. 어서 가서 아버지를 구하렴. 마을 사람들은 벼룩 한 말, 빈대 한 말, 바늘 한 말을 소년에게 얼른 모아 주었답니다. 소년은 벼룩과 빈대와 바늘 한 말을 담은 세 개의 자루를 등에 지고 다시 산으로 올라갔어요. 날이 곧 저물자 소년은 머물 만한 곳을 찾아보았어요. 깊은 산 속에 외딴 집 한 채가 있었어요. 휴, 오늘은 저 집에서 쉬고 내일 아버지를 찾아야겠다. 집안에는 큰 방과 작은 방이 하나씩 있었어요. 소년은 작은 방으로 들어가 잠을 청했어요. 쿵, 쿵, 쿵. 바로 그때 밖에서 커다란 소리가 들려왔어요. 소년이 문틈으로 내다보니 험상궂은 거인이 광 앞에서 소리를 지르고 있었어요. 광. 집안 살림의 물건 따위를 넣어두는 곳간.
내가 이름을 부르면 큰 소리로 대답해. 대답하지 않는 사람은 크게 혼날 줄 알아. 이서방, 김서방, 박서방, 홍서방, 문서방. 네, 네.
방 안에서 사람들의 목소리가 새어나왔어요. 그 중에 소년의 아버지도 있었답니다. 거인은 이름을 다 부르자 크게 하품을 하며 중얼거렸어요.
한 사람도 도망치지 않았군. 이제 한숨 자고 일어나 볼까?
거인은 큰 방으로 들어가더니 눕자마자 드르렁 드르렁 코를 골았어요. 소년은 기회는 이때다! 하고 거인의 방에 벼룩 한 마리를 풀었어요. 얼마 뒤 거인은 온몸을 벅벅 긁으며 방에서 뛰쳐나왔어요.
아이고 가려워. 웬 벼룩이 이렇게 득실거린담.
득실거리다. 사람, 짐승, 벌레 따위가 많이 모여 자꾸 움직임. 거인은 한참 동안 벼룩을 털어내느라 야단이었어요. 그러더니 이번에는 마루에 벌러덩 누워 또 잠이 들었어요. 소년이 다시 빈대 한 마리를 몰래 풀었어요. 빈대는 꼬물꼬물 거인의 몸 위로 올라가 마구 물어뜯기 시작했어요.
아이고 가려워. 빈대 때문에 잠을 잘 수가 없군.
거인은 극적극적 몸을 긁으며 숲속으로 들어갔어요. 그러고는 커다란 소나무 밑에 누워 다시 잠을 잤어요. 소년은 바늘이 든 자루를 메고 살그머니 나무 위로 올라갔어요.
이 나쁜 거인아, 이번에는 바늘 맛 좀 봐라.
소년이 바늘 자루를 거꾸로 들자 바늘이 우르르 떨어져 거인의 몸에 콕콕 박혔어요.
아야, 따가워. 소나무에서 웬 바늘이 떨어진담. 아, 졸려 죽겠네.
거인은 몸에 박힌 바늘을 뽑아내며 하품을 했어요.
할 수 없군. 마지막 방법을 써야겠어.
거인은 투덜거리며 집으로 다시 돌아가더니 부엌으로 가서 커다란 솥뚜껑을 열었어요. 그러더니 솥 안으로 들어가서 주문을 외우기 시작했어요. 솥, 밥을 짓거나 국 따위를 끓이는 그릇.
수리수리 마수리, 작아져라, 작아져.
그러자 거인의 몸이 솥 안으로 쏙 들어갈 정도로 작아졌어요. 거인은 솥 안에 누워 뚜껑을 덮은 채 다시 잠을 잤어요.
잘됐다. 바로 이때야.
몰래 거인을 지켜보고 있던 소년은 커다란 돌을 얼른 솥뚜껑 위에 올려놓았어요. 그러고는 아궁이에 불을 떼기 시작했어요.
으악! 살려줘!
마침내 거인은 솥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죽고 말았어요. 소년은 광으로 달려가 문을 활짝 열었어요.
어서들 나오세요.
소년의 아버지와 함께 광 안에 있던 사람들이 밖으로 우르르 뛰어나왔어요.
어휴, 이제 살았네. 얘야, 고생이 많았구나.
아버지가 기뻐하며 말했어요.
아버지, 어딘가에 사람들이 더 갇혀 있을지도 몰라요. 좀 더 찾아봐야겠어요.
소년은 아버지와 함께 거인의 집을 샅샅이 뒤졌어요. 그런데 집 구석구석에서 거인이 숨겨둔 보물들이 와르르 쏟아져 나왔어요. 소년과 아버지는 사람들에게 보물을 똑같이 나누어 주었어요. 집으로 무사히 돌아온 소년과 아버지는 보물을 팔아 행복하게 잘 살았답니다. 엄마 아빠랑 함께 읽어요. 솥 안에 든 거인. 옛날 옛적 거인과 용감한 소년 이야기.
솥 안에 든 거인은 용감한 소년이 산신령의 도움으로 거인에게 잡혀간 아버지를 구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나라의 설화 중에도 거인을 다룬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이야기가 힘센 거인의 신기한 활약을 주로 묘사하고 있는 반면에 솥 안에 든 거인은 주인공 소년이 사람들을 괴롭히는 거인을 혼내주는 이야기 구조입니다. 소년은 기지를 발휘해 거인을 혼내주고 무사히 아버지와 마을 사람들을 구할 뿐만 아니라 거인의 보물까지 갖게 되지요. 벼룩과 빈대, 바늘 한 마를 이용해 거인을 꼼짝 못하게 하는 소년의 활약은 통쾌하고 재미있습니다. 비록 그것이 산신령의 가르침을 받은 것이긴 했지만 용기를 내서 거인의 집에 들어간 것은 소년 자신이었지요. 아버지를 구하려는 소년의 효심 앞에 거인에 대한 두려움 따위는 문제가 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아무리 미미한 존재라도 그것이 모이면 커다란 힘을 발휘할 수 있다는 교훈을 전해줍니다. 또한 자신보다 힘센 거인에게 억지로 맞서는 것이 아니라 지혜와 용기를 발휘하여 거인을 물리치고 거인의 보물까지 발견하는 소년의 모습을 통해 배움과 용기의 중요성을 깨닫게 합니다. 거인 신화를 담은 이야기들. 우리나라에 전해져 오는 옛 이야기들 중에는 거인을 다룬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거인을 다룬 이야기의 유형으로는 거인이 산이나 섬을 이동시켰다는 산이동설화와 장수가 산이동설화와 장수, 거인이 한 행동에 그 흔적이 남았다는 장수 흔적설화, 오누이 힘내기 설화 등이 있습니다. 그중 오누이 힘내기 설화는 힘이 장사인 오누, 오누이의 힘겨루기 이야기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힘이 장사인 오누이가 하루 안에 성 쌓기 내기를 벌였는데 지는 사람의 목을 베는 내기였지요. 오누이의 힘 겨루기를 지켜보던 어머니는 딸이 성을 빨리 짓는 것을 보고 딸에게는 뜨거운 팥죽을 먹이고 아들에게는 식은 밥을 먹여 아들의 시간을 벌어주었습니다. 결국 아들이 성을 더 빨리 쌓게 되었고 결국 누이 동생의 목이 베었습니다. 나중에 정당하지 못한 방법으로 이긴 것을 안 오빠가 자신의 목숨마저 버려 그 어머니가 자식 모두를 잃어버렸다는 내용입니다.
솥. 솥은 밥을 짓거나 물을 끓이는 데 사용되는 그릇입니다. 석기시대에는 돌솥, 토기시대에는 토기솥이 사용되었는데 사람들이 철을 다루면서부터 무쇠로 솥을 만들기 시작해 오랜 세월 동안 사용되어 왔습니다. 솥은 냄비와 달리 솥바닥이 두꺼워서 음식이 잘 타지 않으며 부뚜막에 맞게 펑퍼짐한 형태로 만들어졌습니다. 부뚜막은 부엌 아궁이 위에 흙과 돌을 쌓아서 솥을 걸어 놓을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것으로 음식을 만들면서 방도 덮일 수 있는 전통적인 부엌 시설 중 하나입니다. 솥 안에 든 거인. 용감하고 지혜로운 소년은 산에 나무하러 간 아버지가 돌아오지 않자 산속으로 아버지를 찾으러 갔어요. 하지만 아버지는 어디서도 찾을 수 없었지요. 이곳저곳을 헤매던 소년이 나무에 기대에 앉아 잠깐 졸았는데 꿈에 산신령이 나타나 아버지가 못된 거인에게 잡혀갔다고 말하는 거예요. 깜짝 놀란 소년은 산신령에게 매달려 아버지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부탁했어요. 소년은 마을로 내려가 사람들에게 벼룩 한 말, 빈대 한 말, 바늘 한 말을 구해달라고 부탁했어요. 마을 사람들이 구해준 벼룩 한 말, 빈대 한 말, 바늘 한 말을 메고 다시 산속으로 간 소년은 과연 무사히 아버지를 구하고 집으로 돌아올 수 있을까요? 퀴즈 일. 아버지가 돌아오지 않았던 이유는 무엇이었나요? 이. 거인은 창고 앞에서 왜 사람들의 이름을 불렀나요? 삼. 거인은 왜 방에서 잠을 잘 수 없었나요? 사. 거인이 잠을 자려고 마지막으로 간 곳은 어디였나요?